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온 칠십 대 김영자 어르신.
선생님, 무릎이 너무 아파서 파스를 붙였는데 효과가 없어요.
저는 무릎이 아닌 발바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무릎 통증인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보셨나요? 그분은 의아한 표정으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에 붙여요? 여러분, 발바닥은 우리 하체 건강의 중심이자 무릎과 깊게 연결된 부위입니다. 특정 위치에 자극을 주면 무릎의 혈액순환과 근육 긴장을 완화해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발바닥 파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발바닥 파스를 붙이는 정확한 위치, 냉파스 온파스 선택법, 그리고 무릎 통증을 줄이는 생활 습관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에게 효과가 있었던 방법입니다. 이 채널은 신생 채널이라 구독자가 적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유명해질 것입니다. 속는 셈 치고 구독해 주세요. 만약 지켜봤는데 유명해지지 않으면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건강 플러스 행복한 인생 채널을 함께 응원해 주세요. 평생 무릎으로 고생하느냐, 편하게 걷느냐, 그 차이를 만드는 발바닥 파스의 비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을 봐야 하냐고요? 이 질문을 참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무릎과 발바닥은 생각보다 훨씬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선 우리 하체의 구조를 간단히 살펴봅시다. 발바닥에는 스물여섯 개의 뼈, 서른세 개의 관절, 그리고 백 개가 넘는 인대와 힘줄이 있습니다. 이 작은 구조물이 매일 우리의 체중을 지탱하며 그 힘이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그리고 골반으로 전달됩니다. 즉, 발바닥은 무릎 건강의 출발점인 셈입니다. 발바닥이 무릎에 영향을 주는 이유. 무릎이 아픈 많은 환자분들이 사실은 발의 아치 구조가 무너져 있습니다. 평발, 오목발, 발의 변형은 걸을 때 무릎 관절에 전달되는 힘의 방향을 바꿉니다. 이로 인해 무릎 특정 부위에만 하중이 쏠리고 결국 관절염이나 통증이 빨리 찾아오죠. 예를 들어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무릎 통증으로 몇 년째 고생하시던 분인데 발을 확인해 보니 아치가 거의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이분은 발바닥에 특수 패드와 파스를 사용해 혈액순환을 개선했고 같은 시기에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발바닥과 혈액순환의 관계. 발바닥은 우리 몸에서 심장에서 가장 먼 곳입니다. 그래서 혈액이 다시 심장으로 올라오는 길에 가장 많은 저항을 받습니다.
발바닥 근육과 혈관이 긴장하거나 순환이 막히면 무릎 관절에도 필요한 혈액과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발바닥 특정 부위는 한의학적으로도 경혈혈자리이 위치합니다. 특히 발 중앙의 용천혈은 하체 전체 혈액순환과 깊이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무릎의 뻣뻣함과 부기가 완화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파스의 역할. 그렇다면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왜 도움이 될까요? 파스는 크게 두 가지 효과를 줍니다. 첫째, 온열 냉각 작용으로 혈액순환을 조절합니다. 둘째, 피부 표면을 통한 약물 성분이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완화시킵니다. 발바닥에 냉파스를 붙이면 염증과 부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고, 온파스를 붙이면 혈액순환을 촉진해 관절 주변의 경직을 풀어줍니다. 무릎 통증이 단순히 관절 내부 문제뿐 아니라 하체 전체의 혈류 문제에서 기인할 때 이런 방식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 모든 무릎 통증에 해당되진 않는다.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가 모든 무릎 통증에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연골이 거의 다 닳아버린 말기 관절염 환자나 심한 인대 파열이 있는 경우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혈액순환 저하근육 긴장 초기 관절염에서는 상당한 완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진료 중 만난 칠십이 세 남성 환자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무릎이 붓고 열이 나서 걷는 것도 힘들어했죠. 무릎에 파스를 붙여도 큰 차도가 없었는데 발바닥에 냉파스를 붙여서 하루 두 번씩 삼 일간 시도하니 부기와 열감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재활 운동과 생활습관 교정을 병행했지만 발바닥 파스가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무릎은 발바닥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릎 통증이 있을 때 그 원인을 무릎에서만 찾지 말고 발바닥과 하체 전체의 균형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무릎 상태에 따라 냉파스와 온파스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각각 언제 어떻게 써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파스를 고를 때 이렇게 말합니다. 편의점에 있는 거 아무거나 붙였어요. 하지만 파스는 종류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무릎 통증에는 냉파스와 온파스 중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냉파스와 온파스 어떻게 다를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냉파스 차갑게 식혀서 진정시킵니다. 온파스 따뜻하게 데워서 풀어줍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무릎 상태에 맞는 파스를 고를 수 있습니다. 냉파스가 필요한 경우 냉파스는 무릎에 급성 통증이나 부기가 있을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갑자기 붓고 뜨겁게 달아오를 때, 넘어져서 무릎을 부딪혔을 때, 운동 후 무릎이 욱신거리며 열감이 느껴질 때, 냉파스는 피부 표면을 시원하게 식혀서 혈관을 일시적으로 수축시키고 부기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쉽게 말해 무릎에 불이 난 상태를 잠시 꺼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용 팁! 냉파스는 하루 두 번에서 세 번, 한 번에 이십사 시간 정도 붙입니다. 붙이고 바로 뜨거운 찜질이나 온수 목욕을 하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발바닥에 붙이는 경우 활동 후나 무릎이 뜨거울 때가 좋습니다. 온파스가 필요한 경우 온파스는 무릎의 만성 통증이나 혈액순환이 나쁜 상태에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뻣뻣하고 잘 움직이지 않을 때, 오래 걸으면 무릎이 시큰거리지만 열감은 없는 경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굳은 느낌이 들 때, 온파스는 피부 표면과 근육을 따뜻하게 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쉽게 말해 오래 굳어있던 무릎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용 팁! 온파스는 하루 한 번에서 두 번, 한 번에 사십육 시간 정도 붙입니다. 추운 날 외출 전이나 잠자기 전에 붙이면 효과가 좋습니다. 발바닥에 붙일 경우 아침 기상 직후나 저녁 휴식 시간에 하면 좋습니다. 절대 섞어 쓰면 안 되는 경우 많은 분들이 냉파스와 온파스를 번갈아 쓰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릎이 붓고 열이 나는 상태에서 온파스를 붙이면 오히려 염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만성 통증인데 계속 냉파스만 쓰면 혈액순환이 더 떨어져 통증이 악화됩니다. 무릎 통증 상태별 파스 선택표. 붓기 열감 있음 냉파스, 뻣뻣함 혈액순환 저하 온파스, 부기 없이 근육 피로만 있음 온파스 또는 스트레칭 병행. 급성 통증 이후 회복 단계 냉파스에서 온파스로 전환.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겨울철만 되면 무릎이 시리고 뻣뻣해서 냉파스를 붙였는데 오히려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진료 후 온파스로 바꿨더니 이 주 만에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편해졌습니다.
반대로 육십 대 남성 환자분은 등산 후 무릎이 부어오르자 온파스를 붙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염증이 심해져서 치료 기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이 두 사례가 냉온파스 구분이 왜 중요한지 잘 보여줍니다. 무릎 통증 완화를 위해 발바닥에 파스를 붙일 때도 이 냉온 선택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무릎이 붓고 뜨겁다면 냉파스를, 뻣뻣하고 차갑다면 온파스를 선택하세요. 파스를 올바르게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무릎 통증 완화 속도가 두 배는 빨라집니다. 이제 파스를 어디에 어떻게 붙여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파스를 고르는 방법을 알았으니 어디에 붙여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붙여야 효과가 좋은지 알아야 합니다. 발바닥 파스는 무릎에 직접 붙이지 않지만 하체 혈액순환과 신경 자극을 통해 무릎 통증을 완화합니다. 그 효과는 붙이는 위치와 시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 발 중앙 용천혈. 발바닥에서 가장 대표적인 부위가 바로 용천혈입니다. 발가락을 살짝 구부리면 발바닥 앞쪽이 움푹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 부위가 바로 용천혈인데 하체 전체 혈액순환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냉파스 무릎이 붓고 열감이 있을 때 하루 두세 번 두 시간씩, 온파스 무릎이 뻣뻣하고 시릴 때 하루 한두 번 네 시간씩. 효과 혈액순환 개선, 무릎 부기 완화, 관절 뻣뻣함 완화. 이. 발뒤꿈치 종골 부위. 발뒤꿈치는 걸을 때 체중이 가장 먼저 닿는 부위입니다. 여기가 딱딱하게 굳으면 무릎 충격 흡수가 잘 안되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냉파스 운동이나 외출 후 무릎이 뻐근하고 열이 있을 때, 온파스 장시간 서 있거나 걷고 나서 무릎이 무겁게 느껴질 때, 효과 발뒤꿈치 충격 흡수 개선, 무릎 관절 부담 감소. 삼. 발가락 뿌리 발볼 부위. 발가락 바로 뒤 발바닥 앞쪽에 볼록한 부분입니다. 여기는 무릎과 허벅지로 이어지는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입니다. 냉파스 발바닥이 화끈거리면서 무릎도 뜨거울 때, 온파스 발이 차갑고 무릎이 굳어있는 느낌일 때, 효과 신경 자극으로 무릎 근육 긴장 완화, 보행 시 무릎 부담 감소. 사. 붙이는 시간과 주기. 발바닥 피부는 얇아서 파스의 효과가 빠르게 전달됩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붙이면 피부 자극이나 화학성 피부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냉파스 두세 시간 붙이고 반드시 피부를 확인. 온파스 네 시간 여섯 시간 붙인 후 최소 두 시간은 쉬어주기. 하루 최대 이 회에서 삼 회 사용 권장. 오. 올바른 사용 순서. 발을 깨끗하게 씻고 말립니다. 발바닥에 해당 위치에 파스를 부착합니다.
파스가 밀착되도록 가볍게 눌러줍니다. 붙이는 동안에는 너무 두꺼운 양말이나 꽉 끼는 신발을 피하세요. 육. 주의해야 할 사람. 당뇨병으로 발 감각이 둔한 분, 화상 피부 손상 위험. 피부 알레르기 민감성 피부가 있는 분, 발바닥 피부가 얇아 쉽게 자극받음. 혈액순환 질환 환자 반드시 의사 상담 후 사용. 한 육십팔 세 여성 환자분은 계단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려서 늘 무릎에만 파스를 붙였습니다. 그런데 효과가 거의 없었죠. 발 중앙에 용천혈과 발뒤꿈치에 온파스를 붙이도록 지도했더니 이 주 만에 계단 이용 시 통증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반대로 운동 후 무릎이 뜨겁고 붓는 칠십이 세 남성 환자분은 발바닥에 온파스를 붙였다가 오히려 열감이 심해졌습니다. 냉파스로 바꾼 뒤 부기와 열이 빠르게 가라앉았습니다. 발바닥 파스는 무릎에 직접 붙이는 것이 아니지만 하체 전체의 순환을 개선해 무릎 부담을 줄여주는 간접 치료법입니다. 위치를 잘 찾고 상태에 맞는 냉온파스를 골라 시간까지 지켜서 사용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발바닥 파스를 사용하면서 함께하면 좋은 생활 습관과 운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발바닥 파스만 붙여도 무릎이 한결 편해지지만 여기에 몇 가지 생활 습관과 간단한 운동을 더하면 효과는 두 배 이상 올라갑니다. 삼십 년 동안 무릎 환자를 보면서 실제로 효과를 본 방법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아침 첫 걸음 스트레칭. 아침에 일어나서 발바닥 파스를 붙였다면 바로 침대 옆에서 이 분 삼 분 정도 종아리 허벅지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나 벽을 잡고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반대쪽 다리를 뒤로 뻗어 발뒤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 때 십 초 유지, 양쪽 번갈아 오 회씩 반복. 효과: 무릎 주변 근육과 발목 관절이 부드러워져 걷기 전 부담을 줄임. 이. 하루 십 분 발끝 들기. 발바닥 파스를 붙인 상태에서 가볍게 발끝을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려 발뒤꿈치만 바닥에 닿게 합니다. 오 초간 유지 후 다시 내립니다. 하루 삼십 회에서 오십 회, 시간 나눠서 해도 좋습니다. 효과: 발목 종아리 근육 강화, 무릎에 가는 충격 흡수. 삼. 걷기 습관, 단 두 가지만 바꾸기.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이 무릎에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올바르게 하면 오히려 회복에 좋습니다.
첫째, 무릎을 완전히 펴지 말고 약간 굽힌 상태로 걷기. 둘째, 딱딱한 아스팔트 대신 흙길 트랙 잔디길 걷기. 효과 무릎 관절의 마찰 감소, 충격 흡수 극대화. 사. 저녁 온찜질 병행. 냉파스를 쓰는 경우에도 하루가 끝난 뒤 열감과 부기가 가라앉았다면 잠자기 전 온찜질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수건에 뜨거운 물을 적셔 짜낸 뒤 무릎에 올리기. 전기찜질기나 온찜질 팩 사용 가능. 효과 혈액순환 촉진, 회복 속도 향상. 오. 무릎 보호하는 생활습관 세 가지. 낮은 의자 바닥에 쪼그려 앉는 습관 없애기. 계단 오르내리기 시 반드시 난간 잡기. 무거운 물건 들 때 허리 엉덩이 먼저 쓰기. 무릎 대신 하체 전체 근육 활용. 육. 실제 환자 변화 사례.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은 무릎 통증으로 집 앞 마트 가는 것도 힘들어했습니다. 발바닥 파스를 붙이고 아침 스트레칭과 발끝 들기를 매일 하게 했습니다. 한 달 후 하루 삼천 보 이상 걸어도 통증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육십오 세 남성 환자분은 발바닥 파스만 붙이고 생활 습관은 전혀 안 바꿨습니다. 결국 파스를 안 붙이면 다시 통증이 심해졌죠. 하지만 걷기 방법을 바꾸고 계단 사용 습관을 조정한 뒤 파스를 붙이지 않아도 통증이 점점 줄었습니다. 발바닥 파스는 효과를 끌어올리는 도구입니다. 생활 습관과 운동이 함께 가지 않으면 일시적인 완화에 그치지만 둘이 함께 가면 무릎 건강을 근본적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발바닥 파스를 붙일 때 더 안전하고 오래 쓸 수 있는 팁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스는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잘못 쓰면 효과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피부에 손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삼십 년 동안 환자들에게 직접 지도한 안전하고 오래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피부 준비가 절반. 발바닥은 하루 종일 땀과 먼지, 각질에 노출됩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을 깨끗하게 씻는 것은 기본입니다. 미지근한 물과 중성 비누로 발을 씻기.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하게 헹군 뒤 완전히 말리기. 땀띠나 습진이 있는 경우 해당 부위는 피해서 붙이기. 이유 파스는 피부를 통해 약 성분이 흡수됩니다.
피부에 땀먼지가 남아있으면 흡수가 방해되고 피부 트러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붙이는 시간 지키기. 많은 분들이 오래 붙이면 더 좋지 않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하지만 발바닥은 피부가 얇아 장시간 붙이면 화학 성분이 과도하게 흡수되거나 피부 자극이 생깁니다. 냉파스 두세 시간, 온파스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붙인 후 최소 열두 시간은 쉬어주기. 주의 밤새 붙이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특히 당뇨혈액순환 질환이 있는 분들은 화상 피부 괴사 위험이 있습니다. 삼. 위치 고정법. 발바닥은 걸을 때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파스가 쉽게 밀립니다. 얇은 양말 위에 붙이지 말고 반드시 맨발에 부착. 붙인 후 부드러운 면양말을 신어 고정. 땀이 많은 분은 파스 붙이기 전 알코올 솜으로 피부 닦기. 사. 피부 보호법. 파스를 자주 쓰면 발바닥이 붉게 달아오르거나 가렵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땐 같은 자리에 반복해서 붙이지 말고 하루씩 위치를 번갈아 붙이세요. 또한 파스 제거 후에는 알로에젤 시어버터 유분 많은 로션으로 보습. 붉은기 가려움이 심하면 하루 쉬었다가 다시 사용. 오. 파스 종류 고르기. 관절이 붓고 뜨거울 때 냉파스. 무릎이 시리고 뻣뻣할 때 온파스. 피부 민감한 분 무향 저자극 파스. 팁 멘톨 함유 파스는 시원함이 강하지만 피부 자극도 강하니 처음엔 작은 크기로 테스트하세요. 육. 같이 하면 안 되는 행동. 파스 위에 핫팩 붙이기 화상 위험. 파스 위에 압박밴드 감기 피부 손상순환 장애. 파스 붙인 채 사우나 찜질방 가기 성분 과흡수. 피부에 상처물집 있는 부위에 부착. 칠. 특히 주의해야 할 분. 당뇨병 환자 발 감각이 둔해 화상을 느끼지 못할 수 있음. 말초혈관 질환 환자 혈액순환 저하로 회복이 더뎌짐. 고령층 피부가 얇고 재생 능력이 떨어져 자극에 더 민감. 육십칠 세 남성 환자분은 무릎 통증 완화를 위해 발바닥에 파스를 붙였는데 밤새 붙이고 잔 뒤 발바닥 피부가 하얗게 일어났습니다. 알고 보니 당뇨병이 있었고 감각이 둔해진 상태에서 장시간 붙인 게 원인이었습니다. 칠십 세 여성 환자분은 파스를 붙일 때마다 발이 간지럽고 빨개져서 사용을 중단했었습니다. 하지만 파스 위치를 매일 조금씩 옮기고 제거 후 보습제를 발랐더니 피부 트러블 없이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했습니다. 발바닥 파스는 잘 붙이는 것만큼이나 잘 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붙이는 시간과 위치를 지키고 피부를 관리하면 무릎 통증 완화 효과를 오래오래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모든 정보와 방법을 하루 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 하루 루틴 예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발바닥 깨끗이 씻고 물기 완전히 제거. 파스 부착 통증 위치에 맞춰 양쪽 발바닥 중앙 또는 발꿈치 부근. 아침 스트레칭 종아리 허벅지 늘리기 이, 삼 분. 가벼운 걷기 집안에서 오 분 정도 발끝 들기 운동. 낮 장보기 집안일 시 무릎 살짝 굽히기 습관. 딱딱한 길보다 흙길 트랙 이용. 파스 부착 시간 지키기 냉파스 두세 시간, 온파스 네여섯 시간. 땀 많이 났으면 중간에 한번 교체. 저녁 파스 제거 후 피부 확인, 발바닥 붉은 기가려움 물집 여부 체크. 온찜질 무릎 주변 십 분에서 십오 분. 보습 알로에 젤 유분 많은 로션 발바닥 무릎에 바르기. 취침 전 발을 심장보다 높게 올려 십 분 휴식 부종 완화. 다음 날 사용할 파스 양말 찜질팩 미리 준비. 오늘 영상이 여러분 무릎 건강에 작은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며 느꼈습니다. 무릎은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미리 지키면 평생을 편하게 쓸 수 있는 보물 같은 존재라는 걸요. 혹시 오늘 들으신 방법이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만 알고 계시지 말고 가족, 친구, 이웃분들께 꼭 나눠주세요. 누군가의 무릎을 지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약속이 됩니다. 앞으로도 무릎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실천 가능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걸어갑시다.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 보내세요.